안녕하세요. 모란역 센트럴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모란역 센트럴 스퀘어 상가입니다. 모란역 센트럴 스퀘어 상가는 모란역 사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여 있으며 건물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인 신축 상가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오십오 평, 건폐율 칠십팔 점 육 퍼센트, 용적률 이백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층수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일 층과 이 층은 이십사 호실, 삼 층 이십 호실, 사 층 십팔 호실로 총 팔십육 호실입니다. 또 지하 주차장은 사십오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현재 입점된 업종으로는 병원, 카페, 편의점, 그리고 피부샵, 네일샵 등이 입주하여 있습니다. 모란은 성남에서도 특히 사람이 많은데요. 먹자골목을 중심으로 카페와 상가, 그리고 유흥시설이 많아 잠들지 않는 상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란역은 분당선과 팔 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으로 더블 역세권입니다. 모란역은 일 일 지하철 이용객만 일평균 약 육만 칠천 명으로 분당의 야탑, 이매, 서현보다 약 만 명 이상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그리고 송파와 잠실까지 지하철로 삼십 분 거리이며 광주, 수원, 용인, 인천 등 다른 도시로 이동이 수월하여 성남의 교통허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란역에서 판교역까지 연장 노선이 생길 예정으로 교통은 더욱 좋아지고 유동인구 또한 많아질 것입니다. 모란 센트럴 스퀘어 상가는 향후 입지 기대감이 더 큰 상가로 여러가지 업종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모란역 센트럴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